자, 요번에는 여러분 16페이지 보시면, 16페이지 아니고 18페이지 보시면, 자, 휴지통 나옵니다. 휴지통. 자, 휴지통에 대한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휴지통. 자, 휴지통은 여러분 많이 써보셨죠? 그죠? 근데 휴지통에 대해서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별표 한 두세 개 해주세요. 쉬우면서도 시험에 내기 참 좋아요, 이거요. 내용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 써보신 내용하고 이제 요소 익히는 내용을 몇 번 다뤄보시면은 집에 와서 한번 눌러보고, 아, 이런 거구나 라고 보시면은 조금 더 쉬울 겁니다, 문제가. 의외로 쉬운 문제이면서 잘 틀리는 부분이 요 휴지통이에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자, 먼저 휴지통 많은 곳입니까? 내가 모르고, 내가 어떤 파일을 삭제를 누르면 어떻게 해요? 휴지통에 가죠, 그죠? 휴지통을 왜 만들어 뒀을까요? 없어도 되는데 그건 바로 지워주면 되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이 실수하실까봐 만들어둔 겁니다. 사용자가. 내가 모르고 이거 뭐야 라고 생각하고 중요한 파일인데 모르고 삭제를 딱 눌러버렸어요. 휴지통이 없다면 완전히 지워진 겁니다. 그죠? 그러면 살릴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업체에 맡기면 되긴 됩니다. 근데 이제 100% 살린다는 보장도 없고 돈도 돈대로 들고요. 그죠? 자, 그래서 내가 모르고 지우거나 실수로 지웠을 때를 대비해서 휴지통이라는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 잠깐 보관을 해둔다고 보시면 돼요. 임시 보관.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뭐 이렇게 로또를 샀는데 2등이 당첨됐어요. 100만 원이래요. 200만 원이래요. 근데 모르고 책상에 놔뒀더만 남편이 와가지고 어떻게, 이거 뭐야? 이거 왜 샀어? 저렇게 버려버렸어요. 나중에 이제 뭐 볼일 보고 왔는데 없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남편한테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설통을 뒤집어보니까 거기 있는 겁니다. 빨리 꺼내야 되겠죠. 그죠? 그것처럼 임시 보관 장소를 씁니다. 만약에 근데 그 로또 2등 당첨자를 들고 나가지고 저 밖에 쓰레기차 와서 쓰레기차에 던져버렸어요. 찾을 수 있습니까? 뭐 물론 뭐 난지도 가가지고, <laughs> 그죠? 그 넓은 데를 다 뒤지면 됩니다. 그죠? 운 좋으면 찾을 수 있겠죠. 그죠? 하지만 그렇진 않죠. 그죠? 그것처럼 휴지통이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임시 보관 역할을 하는 거. 자, 또 휴지통의 특징은요, 안에 들어가 있는 파일을 언제든지 복원이 가능하죠. 그죠? 맞죠? 그죠? 자, 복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복원을 하게 되면 만약에 원래 위치로 돌아갑니다. 그죠? 제가 D 드라이브의 어떤 공간에서 지웠다면, 내가 휴지통이 들어가 있다면 그 휴지통의 파일을 복원 눌러요. 그러면 걔가 원래 있던 폴더로 자동으로 돌아갑니다. 그죠? 맞죠? 그죠? 복원 버튼 누르자마자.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해볼까요? 자, D 드라이브에 어떤 공간을 가가지고 제가 지우겠습니다. 뭔가를.
자, 여기 D죠, 그죠? 자, D에 우리 제가 전에 제 이름을 만들었죠, 그죠? 요거 요 안에 가서 자, 여기에 자, 사진으로 가겠습니다. 사진에 가면 사진을 몇 개 넣어놨잖아요, 그죠? 자, 요걸 미리 보기 형태로 좀 볼게요. 이렇게 해놨는데 제가 사진 5번을 지울 겁니다. 얘를 클릭하고 어떻게 해요? 지우는 방법. Delete 키 눌러도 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눌러도 되죠. 자, 저는 delete 키 누르겠습니다. 삭제, delete. 자, 지우고 예 눌렀습니다. 그럼 없어졌죠? 근데 굉장히 중요한 파일이었어. 아, 내가 깜빡하고 지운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휴지통 빨리 가야 되겠죠. 휴지통을 이제 어떻게 해요? 열어야 되겠죠. 뚜껑을 열어야 되니까 얘를 더블 클릭, 따닥. 그럼 휴지통 속으로 들어옵니다. 자, 이 휴지통 속으로 들어와서 어떻게 해요? 내가 지운 파일이 있네요. 그죠? 여기 5번. 얘도 폴더가 똑같아요. 보기 형식을 쓰면서 미리 보기나 이런 걸 보면 됩니다. 얘네요. 얘를 잘못 지웠어요. 그죠? 어떻게 합니까? 얘를 선택하고 여기에 복원을 누르거나 아니면 얘한테 가서 오른쪽 버튼 뭐 하면 돼요? 복원. 자, 복원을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여기가 원래 있던 자리였어요. 그죠? 요 가서 오른쪽 버튼 뭡니까? 복원. 원래 가죠. 그죠? 자동으로 원래 자리로 돌아갑니다. 기본적으로. 그죠? 자, 여러 개의 파일을 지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세 개를 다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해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나 delete 키 버튼 누르면 됩니다. 자, 삭제 누르겠습니다. 그럼 휴지통에 버리시겠습니까? 묻죠? 예 누릅니다. 그럼 세 개가 휴지통에 들어오죠. 그죠? 아, 잘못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 내가 지울 게 아니었는데 그러면 원하는 만큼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키 눌러서 요거 선택하고 자, 오른쪽 버튼 복원 누르면 다시 원래 위치 돌아가죠. 어디에서 지웠던 간에 원래 위치 돌아갑니다. 되셨나요? 자, 다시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자, 윈도우 XP가 처음 설치가 됐을 때 휴지통 하나만 떨렁 있어요. 이걸 설치해 보시면 아는데 설치를 여러분 안 해보셨기 때문에 윈도우 XP라는 프로그램을 내가 운영체제를 처음 설치하면요, 한글도 없고 엑셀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바탕화면 자체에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작업 표시조만 있고 여기에 휴지통 여기 딱 있어요. 휴지통이 이렇게. 이게 다예요. 그냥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니 내 네트워크 내 문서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윈도우 XP를 처음 설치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표시되는 아이콘이고 다른 아이콘 없이 얘만 먼저 딸랑 나와요. 얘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이제 아이콘이라는 거죠. 꼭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그리고 하드디스크의 일부분을 휴지통 공간으로 사용합니다. 하드디스크의 일부분. 자, 얼마냐면 기본이 10% 되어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죠? 하드디스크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 했죠. 여러분 안방에 쓰레기통을 놓는데 조그마한 거 놔둡니다. 그죠? 근데 그거 공간을 차지하고 있죠. 식당에서는 큰 쓰레기통을 가지고 안방에 떡 놔뒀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안방 자리가 모자라지죠. 그죠? 그게 차지를 하니까. 똑같은 개념이에요. 이 휴지통도 용량을 크게 하면요, 하드디스크 공간을 차지해버려요. 그럼 많이 버리면 버릴수록 여러분 하드디스크 공간이 그만큼 줄어듭니다. 휴지통이 설정된 만큼. 그죠?
자, 이게 뭐냐면 이렇게 10% 차지하고 있고, 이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각 드라이브마다 따로 설정이 가능해요. 여러분 집에 방마다 휴지통이 따로 있잖아요. 거실에 하나 있고 애들 방에 조그만 갖다 놓고 안방에도 하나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처럼 얘도 C 드라이브에 따로 휴지통, D 드라이브 따로 휴지통, E 드라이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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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이 가능합니다. 설정이. 그죠? 방마다 따로 따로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C는 좀 크니까 휴지통 큰 거 갖다 놔도 돼요. 큰 거 갖다 놓고, 여기는 작으니까 애들 방이니까 작은 거 갖다 놓고, 여기는 뭐 어중간하게 이제 중간점 되는 거예요. USB라다. 그럼 따로따로 설정이 다 가능해요. 용량을 따로 해가지고. 그게 가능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실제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휴지통을 설정하는, 저런 내용을 설정할 수 있는 공간이 뭐냐면, 휴지통을 가서요. 오른쪽부터 눌러요. 그리고 어디 가냐면, 속성. 속성에 가면 휴지통 속성 상자 등록 정보 들어갑니다. 여기 가면 잘 보세요. 지금 요게, 자, 여기 슬라이드 바라 그러는데, 슬라이드 바가 지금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9% 됐는데, 기본은 여러분 컴퓨터로 보면 10% 됐습니다. 10% 요거. 이게 기본이에요. 손 안 대셨다면. 10% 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 하드디스크의 공간에 그만큼의 10%를 쓰레기통으로 쓰겠다는 거예요. 사실은 많이 쓰고 있는 겁니다. 그죠? 맞죠? 그죠? 300기가 중에서 30기가를 여러분이 쓰레기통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용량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요걸 조금 낮춰주면 좋습니다. 그죠? 너무 높게 잡지 마시고. 물론 쓰레기를 안 버리면 돼요. 버리면 그만큼 차지하는 거지만 안 버리면 되니까 뭐 상관없어요. 많이 안 버리실 것 같으면. 많이 버리게 되면 그만큼 300개까지 그게 쌓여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방의 10%가 뭐예요? 쓰레기장이 되는 겁니다. 그죠? 맞죠? 그죠? 그래서 자, 이걸 늘리면 어떻게 해요? 하드디스크 전체를 가져가 100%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안방 자체가 쓰레기통이에요. 그냥 지나가다가 안방에다 쓰레기통 버리면 됩니다. 그죠? 그래 되는 겁니다. 그 드라이브 자체를 아예 통째로 그냥 쓰레기 버릴 수 있는 공간으로 쓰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안 좋겠죠. 그죠? 그래서 기본은 10%고 여러분이 적당히 조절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걸로요. 슬라이드 바로. 그죠? 자, 요 내용이고요. 그리고 각 드라이브마다 따로 할 수 있다 했죠. 자, 이거 보세요. local disk C, D 지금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나오고, 만약에 더 있다면 더 나올 거예요. 더 쪼갰다면. 여러분이 더 파티션을 나눴다면 여기 더 나옵니다. 지금은 두 개로 해놨기 때문에 두 개만 나온 겁니다. 자, 따로따로 설정하는데 가니까 설정이 안 됩니다. 그죠? 딱 고정이 돼 있네요. 그죠? 얘도 그렇고, 그죠? 자, 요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 일반 설정에서 드라이브마다 따로 설정을 체크해 주셔야 돼요. 요걸 동일하게 지금 돼서 그래요. 요걸 누르면 요거 동일하기 때문에 요것도 C도 10%, 얘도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따로 설정하겠다라고 눌러주고, 그리고 C에 가면 이제 설정이 가능해요. 자, C는 공간이 좀 크니까 좀 크게 주자. 자, D는 공간이 작으니까 작게 주자. 이렇게 따로 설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다시 가서 아니다. 나는 어차피 뭐 같이 관리하니까 같이 그냥 똑같이 10%를 하자. 이렇게 하면 요걸 조절하면 10%로 다 둘 다 맞춰집니다.
되시죠, 그죠? 자, 요 내용이 그 지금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요거. 그죠? 자, 복원시 원래 자동 위치로 가는 거 맞죠? 그죠? 자, 휴지통 내에서 또 데이터 실행은 안 됩니다. 내가 한글을 지웠는데 한글 파일을 지웠어요. 그럼 휴지통에 있겠죠? 그럼 갔는데 이게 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쓰레기통에서 그걸 실행해 볼 수는 없어요. 여러분 쓰레기통에 버린 걸 쓰레기통 안에서 막 이렇게 펴보고 뭘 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해요? 빼가지고 펴보지, 그죠? 쓰레기통 속에서 막 펴고 막 내용을 보고 뭘 작동시키려고 하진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휴지통 내에서는 어떤 데이터가 실행이 되지 않아요. 음악이 그걸 버리는데 음악을 더블 클릭한다고 음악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사진도 마찬가지, 버린다고 더블 클릭하면 사진이 보여주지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열기는 안 되니까 휴지통에서 빼갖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복원을 한다거나 아니면 잘라내기를 해가지고 어딘가에 넣어가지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봐야 된다는 거예요. 휴지통에서 빼야만이 실행이 된다는 겁니다. 자, 아까 제가 음악을 지우려고 음악의 사진을 지웠었죠. 그죠? 자, 사진을 지울 겁니다. 자, 이 사진을 제가 이렇게 지울게요. 오른쪽 버튼에서 삭제합니다. delete 키나 삭제해서. 그럼 휴지통에 갔죠? 자, 이걸 이제 보고 싶어요. 이거는 미리 보기 형태니까 이걸 더블 클릭하면 원래 큰 사진 나오죠. 그죠? 자, 더블 클릭 할게요. 따닥. 뭐가 나옵니까? 더블 클릭 분명히 했습니다. 자, 다시 더블 클릭. 뭐가 나옵니까? 얘의 등록정보 속성창이 나옵니다. 음악도 마찬가지고 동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쓰레기통 안에서 더블 클릭을 하면 실행이 안 되고 속성 등록정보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얘가 위치가 어디였고 언제 삭제했고 이런 내용이 나와요. 요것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얘를 실행시키려면 복원을 시켜서 원래 자리를 보낸다거나 아니면 잘라내기를 한다거나 해서 잘라내기해서 바탕화면에 가가지고요. 바탕화면에다가 붙여넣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나왔죠. 요걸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큰 사진을 보여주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휴지통 안에서는 실행이 안 되고 속성을 띄웁니다. 됐나요? 열기는 안 되더라. 자, 또 휴지통 삭제 파일은 복사가 절대 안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휴지통 안에 있는 걸 복사해서 다시 바깥에 하나 더 만들 수는 없어요. 쓰레기통에 있는데 다시 빼가지고 똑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밖에 내놓을 수 없다는 겁니다. 무조건 빼야 돼요. 무조건 빼고 그 다음에 복사를 하든지 뭐 잘라내기 해야 됩니다. 뭐 잘라내기는 가능해요. 빼는 거니까 잘라내기 하면 되겠죠. 어차피 빼는 거는 이동이니까 잘라내기는 가능한데 복사는 절대 안 됩니다. 복사라는 메뉴가 자체가 없어요. 아예 휴지통 자체에. 자, 휴지통인데 이거 하나 있네요. 그죠? 이거 오른쪽 버튼 눌러볼게요. 복사가 없죠. 그죠? 자, 이거하고 똑같은 파일 메뉴 눌러볼게요. 복사가 아예 없습니다. 또 얘를 클릭하고 컨트롤 C 눌렀죠. 아, 복사 됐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자, 원하는 곳에 하나 갑니다. 요 가서 클릭하고 컨트롤 V. 복사가 안 됩니다. 복사하고 분명히 붙여넣기 했는데도 단축키를 했는데도 자체 복사가 되지가 않습니다. 쓰레기통 자체는 복사를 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개념입니다. 시험이 내면 요걸 잘 내긴 했어요. 자, 또 휴지통은 기본적으로 이름 바꾸기 삭제를 할 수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해볼게요.
휴지통 안에, 휴지통 이제 안에 뭘 넣고 했는데 요거 안에 걸 뭘 바꾸는 게 아니고요. 요거입니다. 요거. 휴지통 요거 자체가 있죠. 이름. 요걸 이름 바꾸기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들 다 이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거 오른쪽 버튼에서 이름 바꾸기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있죠. 클릭해서 F2번 또는 어떻게 합니까? 얘를 탁, 탁. 그죠? 두 번, 한 번 누르고 나서 조금 이따 다시 누르면 이름 바꾸기 되죠? 다 됩니다. 내 컴퓨터 바꿔도 돼요. 내 컴퓨터를 가끔 집에 애들이 재밌게 한다고 어떻게 하냐면 엄마 뭐 컴퓨터 바꿔달라고 이러다가 요거 이름 바꾸기 해서 똥 컴퓨터 일어나요. 무슨 말이에요? 컴퓨터 바꿔달란 말이에요. 그죠? 내 컴퓨터 어디 갔지? 뭐 찾으면 여기 이름을 바꿔놨어요. 고물 컴퓨터 일어나요. 그러면 엄마가 내 컴퓨터 누르다 보다가 아, 고물 컴퓨터 애가 지금 시위를 하는구나 알 수 있죠. 그죠? 컴퓨터 바꿔달라고. 그러니까 이거 다 이름 바꿔도 됩니다. 여기는 싹 다. 단 요것만 안 돼요. 휴지통만. 이거 보세요. 오른쪽 버튼 눌러볼게요. 이름 바꾸기 자체가 없죠? 자, 그럼 얘를 클릭해놓고 어떻게 해요? F2번 눌러볼까요? 안 되죠? 자, 클릭해놓고 다시 클릭합니다. 안 되죠? 이름은 바꿀 수 없습니다. 자, 또 얘는 지울 수 없어요. 내 컴퓨터니 내 문서 이런 거 다 delete 키 누르면 다 지워집니다. 싹 지울 수 있지만 휴지통은 delete 키 눌러도 안 되고요. 오른쪽 버튼 눌렀을 때 삭제 자체가 없습니다. 이들은 삭제 다 했어요. 삭제 있죠. 내 컴퓨터 지워도 됩니다. 삭제. 그런데 얘는 지운다거나 이름 바꾸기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됐나요? 물론 기본적으로는 안 됩니다. 하지만 할 수는 있어요. 요걸 쓰레기통으로 바꾼 사람도 있어요. 휴지통 대신에 쓰레기통 이렇게. 신기하게 어떻게 바꿨을까요? 윈도우 XP의 머릿속을 손대버렸어요. 뇌수술을 시켜버린 거예요. 윈도우 XP 프로그램에 내 머릿속을 손댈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 registry라는 곳이 있어요. Registry. 이 부분을 손대면요, 거기에 이 컴퓨터한테 XP한테 휴지통 대신에 쓰레기통으로 인식을 시켜버리면 돼요. 그럼 얘가 쓰레기통으로 바꿔줘요. 근데 머릿속을 손 잘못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도 뇌수술 잘못하면요, 웬만해서 뇌수술 안 하죠, 그죠? 잘못 손댔다가 바보 되거나, 그죠? 뭐 이상한 사람 돼버리죠, 그죠? 기억을 못 한다거나 그러죠? 컴퓨터도 마찬가지예요. 이 registry라는 곳은 함부로 손대는 곳이 아닙니다. 전문가가 손대는 곳이지, 물론 여러분이 확실하게 찾아가서 딱 그거만 손댈 것 같으면 가능해요. 근데 잘못 손대버리면요, 컴퓨터 좀 이상해져요. 얘가 상태가 이상해집니다. 뇌수술하는 거라 생각하면 돼요. 머릿속이다. XP라는 이 프로그램 속에 머릿속이라 보시면 돼요. 그것을 손대면 이름을 바꿀 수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못 바꾼다 이 말입니다. 이거. 그렇죠? 이름 바꾸기 삭제를 안 됩니다. 자, 또 요거 우리 배웠죠? 또 나옵니다. 그죠? 바로가기 키, 그죠? 그냥 delete 키 누르면 휴지통을 갔죠. 그죠? 하지만 Shift 키 누른 채로 delete 누르면 휴지통으로 가지 않습니다. 자, 이거 아니죠?
요거죠. 자, 여기 사진이 있어요. 이 사진을 제가 두 개나 한 개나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그냥 삭제할 거예요. 어떻게 해요? Delete 누르면 휴지통 갔죠? 근데 이번에는 휴지통을 안 가고 이거는 휴지통에 남겨두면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파일이에요. 아예 지워야 돼요. 남들이 보면 안 되는 파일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Shift 키를 누른 채로 Delete 키 눌러요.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아까하고 말이 틀립니다. 모르겠습니까? 요거 눌러서 이제 delete, 요거 잘 보세요. 사진을 삭제하시면 묻죠, 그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delete 키만 눌러볼게요. 사진을 휴지통에 해버리겠습니까? 묻죠, 그죠? 그럼 말이 틀려져요. 삭제라는 말은 휴지통에 안 가겠다는 거죠. 자, 다시 Shift Delete 합니다. 휴지통이란 말이 없죠, 그죠? 이래놓고 얘 누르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휴지통이 안 가고 여러분이 직접 쓰레기차에 가다가 던져버린 거예요. 쓰레기차가 싣고 가버렸어요, 이제. 끝이에요, 이제. 그죠? 그 Shift Delete 키를 가르쳐 드렸지만 집에서 치울 때마다 그걸 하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해요? 아차 싶게 잘못 지운 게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못 살립니다. <laughs> 그죠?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물론 그 복원 프로그램을 써도 되지만 써가지고 살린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늘 그냥 delete 키 누르고요. 혹시나 진짜로 이거 내가 완전히 삭제해야 되더라. 누군가 보면 안 되는 것들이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Shift Delete 누르면 되죠. 그죠? 이렇게 지우시면 아니면 아예 지우고 휴지통 자체에 와가지고 이렇게 해도 돼요. 요거 삭제 버튼을 휴지통에 버리겠죠. 그죠? 버리고 나서 휴지통 속에 와서 얘만 선택해서 오른쪽 버튼에서 또 삭제 누르면 돼요. 휴지통 안에서 삭제를 해버리면 완전 삭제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완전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가능하고. 자, 또 얘를 지울 때 완전 삭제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른쪽 버튼 삭제를 누르면 되는데 요거 하기 전에, 요거 누르기 전에 Shift 키 누른 채로 요걸 누르면요, 또 완전 삭제가 돼요. 자, 또 쓰레기통에 버리는 경우가 또 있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이 쓰레기통으로 drag and drop 하면 되죠. 그죠? 휴지통으로. 자, 이걸 끌고 어떻게 해요? 요렇게 가져와서 놓으면 휴지통으로 가죠. 그죠? 요 끌고 가고 놓기 전에 Shift 키를 누르고 여기 놓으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완전 삭제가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우는 방법에다가 Shift 키만 더해주면요, 완전 삭제가 됩니다. 요것도 완전 삭제가 됩니다. 이렇게 해가 Shift 키 누른 채로 여기다 놓게 되면 완전 삭제가 됩니다. 휴지통으로 안 갑니다. 요것도요. 이렇게 하면 휴지통에 가보시면 휴지통이 안 와 있습니다. 완전 삭제죠. 원래 drag and drop을 휴지통으로 버리는 건데 Shift 키를 누르고 하게 되면 완전 삭제됩니다. Shift 키와 삭제를 같이 쓰게 되면 완전 삭제가 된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요 방법. 자, 요거 보세요. 휴지통에서 복원할 수 없는 경우, 즉 복원이 안 된다는 건 휴지통이 안 간다는 거죠. 그죠? 그게 뭡니까? 휴지통 비우기를 해버렸어요. 여러분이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러면 완전히 지워졌으니까 당연히 못 살립니다. 그죠? 당연한 거죠. 그죠? 휴지통을 비웠다는 걸 여러분이 쓰레기통이 꽉 차서 여러분 쓰레기 봉지에 담아서, 그죠? 밖에 내놔니까 차가 싣고 가버린 거예요. 그죠? 주말마다 온다거나 뭐 하루에 한 번씩 와 싣고 가죠. 그죠? 가버렸으니까 당연히 못 찾는 거죠. 자, 그리고 네트워크, 플로피 디스크, MS-DOS 이거 알아두세요. 네트워크라든지 플로피 디스크에 있는 내용을 지운다거나 또는 도스라는 화면 보여줬죠. 까만 화면. 그래서 지우는 거는요, 휴지통은 안 갑니다. 그래서 복원이 안 됩니다.
되셨나요? 또 USB도 마찬가지예요. 커서 지운 거는 휴지통 안 가고 이러면 완전 삭제됩니다. 됐나요? 요런 것들은 내가 delete 키를 눌렀지만은 휴지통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완전히 삭제됩니다. 아까 했죠? Shift delete 키를 누른 경우도 복원할 수 없죠. 그죠? 자, 또 지울 파일이 휴지통 용량보다 커요. 휴지통은 조그만한데 그다 냉장고를 버릴 수 있습니까? 못 버립니다. 그죠? 그럼 어떻게 여러분 냉장고 밖에다가 딱지 붙여서 딱 내놓죠. 그죠? 2,000 얼마짜리 그 딱지 사가지고 동사무소 가서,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재활용 차가 와서 싣고 가버립니다. 그죠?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휴지통은 작은데 용량을 작게 해놨는데 내가 그보다 더 큰 뭐 사진이나 더 큰 동영상을 버리려고 했어요. 그러면 완전히 삭제가 된다는 거예요. 휴지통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됐나요? 자, 휴지통이 용량이 초과한 경우에요. 자, 요거는 좀 애매한 경우인데요. 용량이 초과했어요. 요거는 용량이 초과한 거는 최근 문서가 아닌 옛날 문서를 못 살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휴지통이 꽉 찼어요. 이렇게요. 여기에 막 쓰레기통이 꽉 찼어요. 이제 넘치기 직전이에요. 자, 원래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휴지를 버리죠. 다시. 하나를 버립니다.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안 들어가고 바닥에 떨어지죠. 그죠? 이렇게, 그죠? 꽉 찼으니까. 그럼 여러분 이걸 비워야만 이걸 버릴 수 있죠. 하지만 컴퓨터는 이렇지가 않아요. 컴퓨터는 꽉 차더라도 어떻게 해요? 버리죠. 버리면 버려집니다. 이거 안 갑니다. 이렇게 버려져요. 또 버려요. 또 버려집니다. 또 버려요. 또 버려집니다. 분명히 꽉 찼는데 넘쳐야 정상인데 안 넘칩니다. 왜 안 넘치냐면요. 내가 새로운 걸 버리죠. 버리면 얘는 맨 오래된 거 있죠. 얘를 진짜로 완전 삭제해버려요. 이제. 또 버리면요. 또 오래된 거, 그 다음 오래된 거 또 버립니다. 또 버리면 또 오래된 거 버리고. 그래서 여러분은 휴지통을 비울 필요가 사실은 없어요. 그냥 계속 그냥 어떻게 해요? 버리기만 하면 돼요. 휴지통에다가. 그러면 최근 거는 살아있다는 거예요. 넘치더라도 옛날 게 없어지지 최근에 있는 거는 항상 보관이 됩니다. 아주 오래된 것들, 몇 년 된 거, 뭐 몇 달 된 거, 그것들부터 없애버립니다. 쌓이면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쌓이면서 아래 걸 밀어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점점 좀 없애버리는 거예요. 아래쪽으로, 그죠? 그래서 그것들은 못 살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과됐을 때는 아주 오래된, 휴지통에서 가장 오래된 파일은 못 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복원할 수 없는 경우죠. 그죠? 자, 용량이 0%. 아까 우리 요 조절했죠. 그죠? 0% 조절한 게 있었죠. 그걸 제로로 설정해 놓으면 못 살린다는 겁니다. 그죠? 당연히 용량을 제로로 했다는 말은 뭐예요? 슬라이드 바 0으로 했다는 거는 쓰레기통이 있기는 있어. 있는데 어떻게 해요? 쓰레기통을 벽에다가 그림으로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 쓰레기통을 그냥. 그림이에요. 그림 그냥. 0이니까. 그래서 쓰레기통에다 던져버리면 들어갑니까? 안 들어가죠. 떨어지죠. 그냥. 그죠? 그게 완전 삭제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용량을 제로로 해도 용량이 없는 거니까 아예 그림으로 딱 붙여놓은 거예요. 그냥 쓰레기통 하나를. 그러면 당연히 저장이 안 되겠죠. 용량이 제로니까. 자, 또 휴지통 등록 정보에서 휴지통에 버리지 않고 삭제면 시 즉시 제거라는 거 체크하는 게 있어요.
자, 여기 휴지통에서 또 속성에 가보겠습니다. 자, 속성에 가면 요거예요, 요거. 파일을 휴지통에 버리지 않고 삭제 명령 시 즉시 제거 딱 체크해버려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휴지통은 있긴 있지만 지우면요, 이거 안 가고 그냥 완전 삭제됩니다. 요거는 있으나 마나 한 거 돼버려요, 요거 하면. 됐죠? 요 메뉴가 존재합니다. 요거 체크를 하면 그래 됩니다. 이제 여러분 delete 캠 누르면 완전히 삭제돼버려요. 자, 요거 제로로 하면 또 요거가 똑같다 했죠, 그죠? 두 개가 같은 개념입니다. 제로로 한다거나 요거 체크한다거나. 자, 기본은 그냥 10%로 해놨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요런 경우를 여러분이 잘 캐치하셔야 됩니다. 그죠? 자, 요런 거 잘 보시고 복사가 없다는 거.